화장을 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목사입니다. 그동안 화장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으로 화장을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얼굴이 좀 검은 편이에요. 근데 여름만 되면 더 검해져. 거의 뭐 흑인은 아닌데 그 여름이 오기 전에 햇볕은 쨍쨍할 거고 아마 제 얼굴은 아마 타갈 겁니다. 아마 더 새까매질 거예요. 그래서 얼굴이 조금 환하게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오늘 한번 화장을 해봤습니다. 제품 한번 발라볼게요. 얼굴 색깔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제 삼십구 년 인생 처음 화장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발라볼게요. 파운데이션. 어, 묻었어. 오, 달라지긴 한 것 같은데? 오, 뭔가 달라졌어. 한 번 더. 오! 오. 어. 오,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오, 한 번만 더. 오, 우와. 어, 진짜 달라진다. 와. 자, 지금 다 했거든요? 저는 지금 뭔가 확실히 달라진 느낌이에요. 제 얼굴 색이 원래 이런 색인데 뭔가 좀 더 화사해졌어요. 아, 다르긴 다르네. 와우. 지금 아침 아홉 시 십오 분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얼굴 피곤해 보일 수 있는데, 어, 확실히 이거 하니까 조금 화, 화사해졌어. 확실히. 네, 왜 여자분들이 화장을 하시는지 조금 이해가 갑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있자면 처음 사는 파운데이션 치곤 되게 비싸게 느꼈어요. 그래도, 어, 효과는 확실하다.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화장을 하니까 조금 더 자신감이 생기긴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화장하면서 외모를 꾸미는 거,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외모 지상주의가 있잖아요. 예쁘면 다 용서되고 예쁜 사람이 하는 건 다 뭐 잘하는 것처럼 보이고, 근데 정말 잘하고 기술도 있고 능력도 있는데 어, 예쁘지 않는다는 이유로 막 잘리기도 하고, 옛날엔 그랬잖아요. 그리고 막 뚱뚱하다고 해서 놀림도 받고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가끔 하나님은 왜 나를 이렇게 못생기게 만드셨을까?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못생겼다고. 예.
못생기면 죄인가? 아니죠. 못생긴 거 죄 아니죠. 실제로 우리 기준에서 보면 조금 못생긴 사람, 잘생긴 사람 있죠. 조인성 있어요. 아, 목사님 보기에도 너무 멋있게 생겼어. 근데 목사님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리고 목사님 나름대로 또 어? 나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아, 나보다 조금 음, 못생긴 분도 있구나, 이런 생각도 스스로 한다고요. 근데 그거는 다 자기의 개인적인 기준이고 이 사회가 세워놓은 기준이지. 옛날에 양귀비 사진 봤어요? 양귀비는 되게 뚱뚱해 보여요. 못생겼어요. 요즘 기준으로 따지면 못생긴 사람이에요. 근데 당대 최고의 미인이라잖아. 그러니까 이게 사회적으로 그리고 어, 개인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떻게 생겼든 간에 그것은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조그만, 단 요, 요, 요만큼 여러분을 그 하나로 다 판단할 수는 없지만 이 세상이 밀어내서 그거 하나로 판단한다고요. 그거 하나로 놀림을 받기도 하고요. 근데 그거는 정말 편협한 생각이고 그렇게 놀리는 사람들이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 외모 가지고 지적하지 않아요. 근데 그건 지적해요. 다른 사람을 나가라고 막 놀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막 못난 놈이라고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한테 하나님께서 굉장히 엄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인격을 놓고 사람을 가지고 놀리거나 하는 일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화날 만한 일인 거예요. 아, 우리가 외모 지상주의인 세계에 살고 있어요. 그렇지만 어, 이러한 기준들이 여러분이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를 판단하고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화장을 할 수 있어요. 저처럼. 그렇지만 그것이 여러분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것을 여러분의 가치를 전부라고 여기지 말란 말이에요. 예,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죽으셨어요. 의인도 아니고 선인도 아니고 죄인이었는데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고요. 여러분을 위해서 누군가 생명을 버리셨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누군가에게는 정말 가치 있는 존재예요. 하나님에게는 세상과 바꿀 수 없는 존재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을 창조하신 분이 여러분을 제일 잘 알아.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자예요. 이거를 잃지 말았으면 좋겠어요.